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이명기입니다. 두드러기 증상은 누구나 한 번쯤 겪는 흔한 피부질환 중 하나인데요. 급성 두드러기 증상이 6주 이상 지속될 경우 만성 두드러기로 진단됩니다. 만성 두드러기 환자분들은 대부분 오랜 기간 양약을 드시는데요. 그러한 분들도 치료가 가능합니다. 만성 두드러기의 경우 뚜렷한 원인을 찾을 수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며, 두드러기의 반응 자체가 몸의 습관으로 작용하여 지속적으로 반복되게 됩니다. 만성 두드러기의 경우 혈관 투과성이 증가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서서히 정상으로 회복시키는 과정이 필요한데요. 한의학적으로는 한약치료와 침치료가 유의미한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장기간 두드러기 약을 복용하신 경우에는 증상 발생 빈도를 확인하며 서서히 복약 간격을 늘려가며 줄여가게 되고 결국에는 중단할 수 있습니다.